안녕하세요. 미얀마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지인분이 운영하는 하바나 호텔에 왔습니다. 신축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주 깨끗합니다. 이곳은 호텔 로비입니다. 로비가 넓어서 골프백을 보관한다든가 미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옥상에는 루프탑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앞에 호수가 있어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시원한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옥상은 아침에 조식을 제공하고 저녁에는 바로 운영하여 맥주와 소주를 한잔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맥주 한잔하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흡연자들은 야외 쪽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하늘이 맞닿은 이곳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저녁 노을과 함께 맥주 한잔 하시죠. 맥주나 소주를 먹기 위하여 다양한 안주 주문도 가능합니다. 삼겹살, 사라다, 저기에 물고기를 튀긴 거, 이런 다양한 안주 주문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저녁 식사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호텔 복도는 아주 넓습니다. 룸은 고객이 원하는 대로 킹 사이즈 침대를 원하시는 분은 킹 사이즈를, 그리고 더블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은 더블 베드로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고, 마사지 샵이 2층에 있어서 하루의 피로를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